여기 있으시고 올라, 올라오세요. 예. 같이 오세요. 균형 맞춰. 아니, 이쪽에 일렬로. 예. 네, 시작하겠습니다. 건설종사자 이재명 후보님 지지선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직능본부의 수석부본부장 정정훈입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은 건설업계 및 유관기관 건설 종사자 수백 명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 대한 지지의사를 표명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건설산업은 국가 경제 근간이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을 만들어가는 핵심 산업입니다. 국민의 삶을 바꾸고 사회의 미래를 열어가는 종사자 여러분들의 노고는 그 자체로 자랑스럽고 또 귀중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지지선언을 계기로 건설산업이 더욱더 안전해지고 기술과 품질, 건설 문화를 함께 발전시켜 나가길 기대합니다. 아울러 이 자리를 빌려 종사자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참석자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법률 대변인이시고 또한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활동하시는 이건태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그리고 지지선언을 위해 먼 걸음을 해주신 직능본부 건설산업혁신특별위원회 조정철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안봉기 건설경영포럼 부원장님 오셨습니다. 서일호 전 한국노총 건설플랜트 노동조합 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황흥선 금웅건설 부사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박민형 한국경영연구원 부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김현철 한국서비스표준진흥원 원장님 오셨습니다. 황국현 한국경영연구원 상임이사님 오셨습니다.
전석진 한국노총 건설기계노동조합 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다 몇 분 됐죠? 예. 이제 지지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대표로 조정철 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우리 건설업계 유관기관과 건설 종사자들의 어, 건설 산업의 생존과 혁신을 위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대한민국 건설산업은 국가 경제의 성장, 고용, 산업연계 및 사회발전을 이끄는 핵심 산업으로 특히 내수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건설의 실질적 시공 주체이자 뿌리 산업인 전문 건설업은 하도급법의 보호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로 현실은 건설업계의 서자, 소위 업자로 취급받으며 종합건설사와 갑을관계로 맺어져 있다는 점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또한 전문건설업은 골목상권과 직접적으로 연계되어 있습니다. 전문건설업체가 벌어가는 수입 대부분은 일차적으로 건설 노동자에게 이전되어 가고 다음 단계로 구매 제작하는 소상공인들의 몫이 되어 결국 이들의 수입은 재래시장과 골목상권에 소비되는 소위 서민경제의 순환구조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침체된 건설 경기로 인해서 건설의 최일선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건설업은 직격적인, 아주 직접적인 타격을 받고 있고 원하청 간 불평등 관계 속에서도 점차로 고조되고 있는 사회적인 요구, 안전, 품질, 공기 등을 감내해야 되는 고통을 안고 있습니다. 더하여 다단계 하도급 구조에 따른 불공정 계약, 고질적인 산업재해와 반복되는 인명사고, 청년 이탈, 기술인력 단절, 전문성 붕괴, 중소건설사의 한계 상황, 따라서 또 지역업체에 대한 외면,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업계의 혼란, 건설공사 업종 개방에 따른 불공정한 경쟁체계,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는 수십 년간 누적된 결과이며 단기 처방이나 선언적 접근으로는 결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습니다. 이제 건설업 산업의 뿌리부터 개혁할 수 있는, 근본부터 바꿀 수 있는 정책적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기존 정치 관성에서 벗어나 실행 중심의 개혁과 구조 개혁을 선도할 준비가 된 유일한 대한민국의 후보입니다. 특히 건설 산업에 대해 다음과 같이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불공정 거래 철폐 및 공정시장 확립을 하고자 원하청 불공정 계약 구조 개선, 단가 기준 현실화, 또 공공발주 기준 개편, 지역업체 참여에 대한 확대, 기술력 있는 중소업체 우대 및 입찰 제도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계속해 이어오셨고, 두 번째로 건설 현장 안전정책을 강화하기 위해서 사망사고 제로를 목표로 안전관리자 독립운영 및 책임 명확화, 발주자, 감리자, 시공자 간 분산된 책임체계를 통합하려는 노력이 있었고, 세 번째로 상생 구조 정착과 인력 생태계 복원을 위해서 청년 기술인 유입을 위한 훈련과정 처우 및 개선, 중소업체 경영 안정화를 위한 제도적 지원을 선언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선택했습니다. 고착된 구태와 불공정의 연장이 아닌 실행 가능한 정책과 산업 중심 개혁을 선택합니다. 건설 산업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진짜 미래로 갈 수 있습니다. 건설의 실질적 시공 주체이자 뿌리 산업인 전문 건설업이 살아야 내수 경기가 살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건설 산업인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우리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건설업계 유관기관과 건설 종사자 일동.
네, 감사합니다. 조정철 위원장님. 우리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당선과 건설 산업 발전에 대한 종사자 여러분들의 진심이 느껴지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서 우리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 존경하는 이건태 의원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부천병 국회의원 이건태입니다. 일선 현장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건설산업 발전을 이끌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에게 큰 힘을 실어주신 건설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백만 명에 달하는 건설업 종사자들의 안전과 안정적인 생활, 그리고 공정한 건설업계 질서 확립, 실용주의로 무장한 이재명 후보와 함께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지지해 주신 건설 종사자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님에게 큰 힘을 실어주신 건설 종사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간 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소통해 주신 존경하는 이건태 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매우 뜻깊은 그리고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 새로운 대통령 선거 오늘 사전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내일까지. 또 본 투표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매우 중요한 시기에 지지선언을 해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늘 현장에서 묵묵히 일해오신 우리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 덕분에 많은 국민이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우리 여러분들의 뜻과 염원을 담아 이재명 후보와 함께 반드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상으로 건설업계 및 유관기관 건설 종사자들의 이재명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시죠. 그 짧게. 예. 아니, 아니, 일 분 정도 해서.
예, 반갑습니다. 건설산업 발전을 위한 노사 상생을 위해 우리 한국노총, 전국연합연맹, 한국건설기계노동조합, 한국건설산업노동조합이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또. 자, 그럼 이상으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달식을 좀 하려고 하는데 예, 지지 성명을 좀 받아왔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보실 게 없, 없다고 했더니 가주셨네요. 예, 이상으로 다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호를 좀 한번 외칠까요, 우리 건설인들?
감사합니다. 예.
자, 자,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구호, 예.
이제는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해야 되겠네.
예, 자, 세 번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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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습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요거 제가 가져갈게요. 지지선언 명부.
네.
예, 요건 들어오신 거예요. 요건 제가 가져가고, 요건 가져가시고.